아, 접촉이 아니라고요? 이, 이미 알고 있었답니다.
급하게 가는 건 아름답지 않아.
옵니다.
물거품이 길을 찾아줄 것.
아름다운 이야기였어. 만족스러워.
목표 지점으로 가자, 가자.
옵니다.
잘 봤냐? 나도 강하지만
급하게 가...
전부.
아, 접촉이 아니라고요? 이, 이미 알고 있었답니다.
정밀 검사까지는 아니지만 검사 결과 아무 이상 없어. 작은 상처도 없는 수준이야. 응. 그리고 문제의 레비아탄에게 찔린 곳 말인데 검사 시작 시점에 있던 상처의 흔적이 검사 종료 시점에는 없어졌어. 옷에 난 구멍만 아니면 찔렸다는 걸 증명할 방법이 없는 수준이야.
뭔데 대체? 베이비, 이제 인간을 초월하기로 한 거야? 언제부터 이랬어?
이전부터 상처 회복은 이상할 정도로 빠르다고 생각했었어. 뼈가 부러져도 금방 나을 정도였으니까. 거기다 니케의 전투용 바디를 아무런 장비 없이 든다거나 대함용 라이플을 직접 쏜다거나 하는 기행을 보여줬지.
어떻게 생각해?
멋있다고 생각해. 특히나 좀 전에 배의 상처를 확인할 때 보였던 복근은 아, 정말이지. 하지만 지금처럼 낫는 게 실시간으로 보인 것은 처음이야. 알겠지만 인간 중에 이런 능력을 가진 케이스는 단 한 건도 없었고.
당장에 엄청 큰 도움이 되는 건 맞는데. 베이비, 일단 이번 작전 끝나고 나랑 얘기 좀 하자. 아이, 아이 그거나 그거나 같은 거지.
함장, 해삼 같아. 해삼도 엄청 빨리 낫거든.
평소에 럼주 많이 마시는 것 아니요? 럼주가 또 상처 회복의 특효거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아, 말도 안 되는 게 아니라. 그 왜 영화 보면 상처 난 곳에 럼주 콸콸 붓지 않수? 그 말은 럼주는 상처 치료의 직효라는 얘기고, 몸의 럼주 비중을 높이면 상처가 잘 낫는 게 확실하지. 즉, 럼주는 상처 회복에 좋다.
논리적이야.
논리라는 말을 아무 곳에 붙이지 마.
편리한 능력이면 확실하나 모든 것이 그렇듯 아무런 대가 없이 능력이 주어지진 않을 겁니다. 상처나 부상, 특히 출혈이 생기는 경우는 최대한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뜻대로 되진 않겠지만 말이야. 레비아탄은 상태를 보니 상당히 약화된 느낌이던데. 문제는 그 지즈라는 녀석이야. 날아다녔지?
운반 능력도 뛰어나 우리 모두를 들고 그 정도 고도까지 올라갈 정도였으니까.
아쉽지만 어드마이어호의 대공화기로는 격추가 힘들어. 너무 작은 데다가 빨라.
그래도 아예 충격을 안 받는 건 아니었어. 번거롭게 만드는 것 정도는 할 수 있겠지. 지즈가 공중에 있을 시 바로 탄막을 만들어줘. 견제만으로도 큰 도움이 될 거야.
알겠어. 맡겨둬.
문제는 그 베히모스라는 녀석의 알인데... 어? 다들 잠깐만. 라플라스! 드레이크!
히어로 라플라스 대기 중이다.
드레이크는?
마찬가지로 대기 중이다.
음? 근데 왜 대답을 안 해?
그, 그건 히어로 기밀이다.
뭐 하는데 걔?
어...
대답 안 하면 파워업이고 뭐고 없을 줄 알아?
배, 배양육을 굽고 있다, 저, 전기로.
아,
신중하게 굽고 있다.
그래, 알았어. 맘대로 해라 그냥. 특이사항은?
시즈닝을 빠뜨려서 드레이크가 아쉬워하고 있다.
아래! 이상 없냐고!
아, 아, 아무 이상 없다.
그래, 고기 맛있게 먹어. 한 번씩 확인해줘야 돼. 안 그러면 무슨 짓을 할지 몰라.
고생이네.
아무튼 다시 얘기로 돌아와서 베히모스의 알 말인데 나는 열어봐야 한다고 생각해. 안에서 지금 헬레틱이 재생... 즉, 만들어지고 있어. 헬레틱 탄생의 비밀을 밝혀낼 수 있지 않을까?
아직까지 우리 목적은 포비스트와의 대화야. 유일한 협상 수단을 망가뜨리는 건 안 돼.
저쪽은 대화할 생각이 없던데.
알을 열어보면 목숨을 걸고 덤빌 거야. 협상의 여지가 하나도 남지 않겠지.
어떻게 대화할 생각인데?
힘으로.
뭐?
힘을 써서 협상 테이블에 앉힐 거야.
뭔가 좀 과격해지지 않았어? 이런 느낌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지금까지는 참았던 거야.
완벽한 솔루션에 대해 이견은 없는데 말이야. 라피, 이거 잘 생각해야 돼. 마리안 때와는 경우가 달라. 포비스트는 적대적인 헬레틱이고 우리는 헬레틱에 대해 너무 몰라. 방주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미실리스에게 겠지.
어,
아니, 슈엔에게가 더 맞는 표현이겠네. 맥스웰, 네가 슈엔을 위하는 건 잘 알겠어. 하지만 포비스트와의 거래가 성립되고 나아가서 협력하는 관계까지 발전할 수 있으면 더 많은 걸 얻을 수 있어.
확실하지 않잖아. 포비스트와의 관계는.
슈엔이 공적을 세운다고 해서 멀쩡해질 거란 보장도 없지.
아, 원래부터 맞는 말만 하던 녀석이었지만 더 맞는 말만 골라서 하니 할 말이 없네. 맞아. 슈엔에게 공적을 주고 싶었어. 기회가 왔을 때 무리해서라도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았거든.
실례가 안 된다면 한마디 해도 될까?
어.
공적이라는 것은 무리해서 쫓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우리 이지스는 그 누구보다 공적이 필요해. 하지만 무리하지 않았어.
굴욕 속에 살지언정 무리는 하지 않았어. 무리를 하고자 했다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을 거야. 하지만 교관도 버닝엄 부사령관님도 나도 그렇게 했다간 가장 중요한 걸 잃게 될 거라 생각했어. 긍지, 신념. 내가 나로 있을 수 있는 것들, 잃으면 다시 되찾을 수 없는 것들, 그것을 잃지 않으면서 연마하는 것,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 확실하게 잡는 것. 이것 말고는 선택지가 없다고 생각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 내가 아는 메티스 스쿼드의 맥스웰은 그 누구보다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니케야. 그러니 자신들의 가치를 깎는 다른 방법은 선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언제나 그랬듯이 그 초월적인 힘으로 메티스다운 공적을 세워줘.
어... 미안. 이상한 소리를 했네. 그래, 우리답게 할게. 그게 맞아. 진짜 미안.
크, 역시 지상은 좋구만. 로망이 아주 여기저기서 펑펑 터지지 않소.
큰일이다!
아, 뭔데?
고기가 다 타버렸다. 비싼 배양육인데!
나무라도 구워 먹지 그래?
내 목소리는 준비됐어. 내게 승리의 이야기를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쏟아내!
와, 준비하는 나도 아름답네.
잘 봤냐? 나도 강하지만 내 동료들은 더 강하다고.
이상 어드마이어호는 같이 못 가겠소. 너무 위험해. 그, 좀 전지역에 검은 물이랑 은색물이랑 섞이는 곳 있었잖소. 여긴 검은 물은 없고 은색물만 가득하구만. 아크메터인지 다크메터인지에는 우리 어드마이어가 떠있을 수 있는데 저 은색물 위에는 떠있을 거란 보장이 없소. 혹시 모르잖소? 용암처럼 펄펄 끓는 거면 우리 어드마이어가 아프다고. 나만 손해보는 건 로망인데 민폐를 끼치는 건 로망이 아니여. 어느 정도 감이라도 잡히면 가볼 텐데 저건 진짜 생전 처음 보는 거요. 괜히 객기 부리다가 돌이킬 수 없다면 그것도 골치 아프다고. 그래도 이 근방은 사거리 아니니 지원 사격은 문제 없을 거요.
은색물은 이 지역에 가득 있어. 검은 물은 지금 이곳 말고는 없어. 그리고 은색물은 저기 멀리 있는 은색 나무에서 흘러나오고 있는 것 같아.
은색나무?
응. 황금 열매가 맺힌 은색나무. 엄청 수상해.
귀관, 혹시 지상에서 저런 나무를 본 적 있어?
은색나무에서 은색물이 나오고 있으니까 저걸 조사해보면 좋지 않을까?
좋아, 일단 저쪽으로 가보자고. 뭔가 세기의 발견이라는 느낌이 와.
당연하겠지만 은색 액체에는 닿지 않도록 주의해줘.
좋다!
Thank you, baby.
와이어로 잘 연결했다. 좀 무겁긴 하지만 끌고 갈 수 있다. 물론이다!
급하게 가는 건 아름답지 않아. 천천히 우리의 적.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함께라면 저는
물과 전부 급하게 가... 아름다운 이야기였어.
목표 지점으로 옵니다.
가자, 가자!
아, 아파, 레비. 그만 때려. 아, 아프다고.
왜? 왜 도망왔어? 왜 도망왔냐고!
아, 안 그러면 레비가 죽었을 것 같아서 그랬어.
더 대화할 수 있었단 말이야!
아, 아닌 것 같았는데.
할 수 있었다고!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으니까 그만 때리면 안 될까? 나 진짜 아파.
<laughs> 그리고 날 데려올 게 아니라 베이모스를 데려왔었어야지. 바보야.
레비가 더 위험해 보여서.
베이모스만 살아나면 저것들 상대도 안 된단 말이야. 너는 왜 시키지도 않은 일을 해서!
어, 나는 레비한테 칭찬받고 싶었어.
넌 또! 아니야. 됐어. 일단 베이모스부터 되찾아야 해. 저대로 두면 그것들이 무슨 짓을 할지 몰라. 당장에 방주로 데려가서 열어보려고 할지도. 치즈, 지금 당장 가서 베이모스를 찾아. 왜 이래? 내 말 들려? 야, 치즈.
어, 으, 들려.
베이모스 찾으러 가야 된다니까. 얘, 얘가 또 왜 이래? 아, 치즈, 왜 그래? 아, 알았어. 어, 미안해, 미안해. 또, 또, 울지 마, 울지 마.
나, 나 되게 오랜만에 레비 봐서 좋은데. 레, 레비는 내가 어떻게 지냈는지 무, 물어보지도 않고 화만 내고. 맨날, 맨날 레비는 베이모스만 좋아하고 나는,
나도 레비 좋아하는데.
아,
나, 나도 걔들한테 맞았단 말이야. 무슨 일인지도 모르는데, 모르는데, 레비 데리고 왔는데, 화내고 때리고.
뚝, 치즈, 뚝. 음, 수정 지역에서 베이모스가 방주 녀석들과 만나서 싸웠어. 나도 같이 가서 도왔는데 졌어. 베이모스는 코어만 남은 상태가 됐고 지금은 알 안에서 회복 중이야. 그때 싸웠던 방주 녀석들이 나를 쫓아온 거고.
저, 졌다고? 베이모스가?
어. 근데 다시 싸우면 이길 거야. 베이모스. 거대화했었거든.
지, 진짜?
어, 진짜 멋있었어. 따라온 저 녀석들 있지? 쟤들이 꼼짝도 못했어.
어, 우와.
첫 거대화라서 제어가 잘 안 돼서 아깝게 졌는데 다시 싸우면 무조건 이겨. 이번엔 너도 있으니까.
아, 아, 나 도움 되니까.
베이모스가 지금 배가 많이 고프거든? 그래서 많이 먹여야 돼. 음, 일단 나를 먹여서 많이 살려놨는데 아직 부족해. 이번엔 너랑 나랑 가서 베이모스를 살리자.
어, 어떻게?
나를 더 먹이면 살릴 수 있을 거야.
어, 그럼 레비는 어떻게 되는 건데?
어, 어.
주, 죽는 거 아니야?
다시 살려주면 돼. 너랑 베이모스가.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 죽으면 어떡해?
안 죽어.
어, 나, 나는 레비나 베이모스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죽으면 따라 죽을 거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시, 싫어. 레비도 베이모스도 바하무트도 다도 죽기 싫어. 그래, 그러니까 나 열심히 할게. 훔쳐올게. 잘하면 칭찬해줘야 된다. 알겠지?
그래, 알겠어.
그리고 있잖아. 레비 안 먹여도 될지도 몰라.
어?
<laughs> 레비, 나 뭐하고 다녔는지 안 궁금해?
그야, 너 귀한 재료 찾아 돌아다니고 있었잖아. 타일런트급 코어나 신소재 같은 것들.
응, 맞아. 계속 그런 거 찾다가 얼마 전에 진짜 귀한 거 주웠어. 땅속에 깊게 파묻혀 있었는데 내가 찾았어. 어, 누구한테도 도움 안 받고 내 능력으로 찾았어. 그거 보여주려고 빨리 왔거든. 이거 베이머스한테 먹이면 바로 살아날지도 몰라.
치즈는 귀한 걸 잘 찾아내는 재주가 있으니까. 그래서 뭘 찾았길래 이렇게 뜸을 들여?
<laughs> 자, 잠깐만.
뭔데 이건? 유사인간 아니야?
응, 뭐, 맞아.
머리가 없는 유사인간이잖아. 이게 뭐가 귀하다는 거야?
얘, 있잖아. 코어가 두 개야.
뭐?
아, 코어가 두 개인 유사인간이야. 엄청 귀할 것 같지?
어. 잠깐. 그러고 보니 이 복장 개잖아.
걔? 누구?
라피. 라피잖아, 얘!
교전 개시. 지휘관, 제 뒤로.
내게 승리의 이야기를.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좋았다. 계속 가보자고. 무한 탄창 같은 거 금방 다 뜨네.
신비하는 나도 아름다운.
얼.
내게 승리의 이야기를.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유리들이 지금입니다.
풀컨. 쏘다니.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이야기는 다시 쓰일 거야. 행복하고 아름답게.